안녕하세요. 농업 직불금에서 개인의 소농 면적에 대한 거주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형 공익직접 지불제도 요약을 보면 소농직불금은 면적은 개인은 경작면적 천 제곱미터 삼백 평 이상이고 오천 제곱미터 천오백 평 이하이고 농가 전체 소유 면적은 만 오천오백 제곱미터 사천육백팔십팔 평 미만이어야 됩니다. 영농 종사기간은 삼 년 이상이고 농촌 거주기간이 삼 년 이상, 농외소득은 개별 농외소득이 이천만 원 미만, 농가 전체 농외소득이 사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되고 기타 소득은 축산업 소득이 오천육백만 원 미만, 시설 재배업 소득이 삼천팔백만 원 미만이어야 되고 백삼십만 원을 정액 지급합니다. 면적 직불금은 경작면적 천 제곱미터 삼백 평 이상이고 소농 신청 자격이 안 되는 농가에 지급을 하고 지역별 구간별 면적 곱하기 단가로 지급합니다. 개인 대상자의 주소와 관련된 내용만 보겠습니다. 소농 면적 공통인 기본 직불금 지급 대상자는 전업농업인 또는 전업농 육성 대상자로 선정된 농업인은 농촌인 읍면 외 지역에서 주소를 둔 자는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경우에 한해서 기본 직불금의 지급 대상자가 될 수 있고요. 기본 직불금 지급 대상자 등록 신청 연도의 직전 삼 년 동안 일 년 이상 지급 대상 농지 등에서 농업에 종사하는 농지 등의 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상인 농업인으로 농촌인 읍면 외의 지역에 주소를 둔 경우에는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자만 해당합니다. 기본 직불금 지급 대상자로 등록한 자가 고령, 질병 또는 부상 등 사유로 농업에 종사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된 때에는 지급 대상 농지 등에서 계속 논농업 또는 밭농업에 종사하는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으로 직불금 등록자가 농업에 종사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기 직전 일 년 이상 직불금 등록자와 주소를 같이 한 농업인에게 지급하는데, 기본 직불금을 지급받은 사람이 신청 다음 연도부터 직불금 대상자가 되려면 농촌에 주소를 둔 농업인이거나 농촌 A 지역에 주소를 두고 농업을 주업을 하는 농업인이어야 됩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일 년 이상 논농업에 종사한 자로 한국농어촌공사의 임대 또는 위탁했던 농지를 회수하여 논농업 또는 밭농업에 종사하는 농업인으로 농지 등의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인 농업인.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자는 같은 시, 군, 구에 소재하는 연접한 다른 시, 군, 구 농지를 포함해서 일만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작하는 농업인이거나 기본 직불금 지급 대상자 등록 신청 연도의 직전 일 년 이상 주소를 해당 시, 구에 두고 해당 시, 구에 소재한 천 제곱미터 이상의 논농업 또는 밭농업에 이용하는 농지 등을 직전 일 년 이상 경작한 농업인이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농업인으로 보통 소규모 경작을 하는 개인은 사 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소농직불금 지급 요건에서 주소만 보면 사 번 동간의 모든 기본직불금 지급 대상자의 동촌지역 거주기간이 등록 신청연도 직전에 계속해서 삼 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읍면에 주소를 둔 농업인은 신청연도 직전 삼 년 동안 일 년 이상 농업에 종사를 한 사람이고, 읍면이 아닌 지역에 주소를 둔 농업인은 신청연도 직전 일 년 전부터 해당 시에 주소를 두고 일 년 이상 경작을 한 사람은 기본 직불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 신청연도 직전 삼 년 전부터 읍면에 거주했으면 소농직불금 백삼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면적직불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